합니다. 그래서 최고의 성과를 올리는 리더를 보잖아요. 그럼 첫 번째, 결과를 먼저 상정을 해놓습니다. 결과를. 그래서 이 기획안의 최종적인 바람직한 결과물이 이렇게 돼서 이거를 어떻게 달성할지 목표를 수립한 다음에 이걸 부하 직원한테 주고 계속해서 관찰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관찰하고 평가하고 간섭을 구분을 못하거든요. 관찰과 간섭과 그리고 평가는 다 달라요. 우리들은 부하 직원을 관찰을 할 때 있는 그대로 관찰하지 않아요. 쟤 뺀질대네? 이거 평가예요? 관찰이에요? 뺀질대네? 평가예요? 관찰이에요? 평가예요. 쟤 느리네? 평가예요? 관찰이에요? 평가의 확률이 높죠. 시간이 몇 시간이 걸리네? 평균 2시간이 걸리는 일을 이 친구는 4시간 걸리게 하네? 요건 뭐예요? 관찰이죠? 객관적인 사실의 증거를 보고 있느냐, 그걸 주관적으로 인지해서 말하고 있느냐는 굉장히 다른 영역이거든요. 사람들은 관찰하는 것까지는 이해해요. 왜? 관찰을 정확하게 해야 피드백을 정확하게 하기 때문에. 근데 대부분은 관찰하는 게 아니라 평가를 해요. 왜? 내 기준에 맞지 않으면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관찰하고 난 다음에 그 관찰을 보고 바람직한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피드백을 하는 거죠. 그리고 성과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평가를 하는 거예요. 뭐를 기준으로? 바람직한 결과를 기준으로 그때 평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성과에 대한 부분, 조직의 목표를 달성을 하는 거에 작은 목표가 우리가 바람직한 결과를 추구하는 목표가 되기 때문이죠.